문제은행 프로그램 스터디케어의 선생님 기능 중 문제 등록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문제 등록 기능은 시험지를 만들 재료가 되는 에이치더블유피 문제를 스터디케어에 등록하는 기능입니다. 선생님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문제은행 메뉴를 클릭합니다. 앞의 개념 강의에서와 마찬가지로 문제를 등록할 폴더를 클릭합니다. 기본정보 탭을 클릭하고 정보를 입력합니다. 단원 정보의 숫자는 단원 폴더 아이디로 자동 입력이 되므로 직접 입력하지는 않습니다. 공개 항목은 공개 문제를 설정하는 곳입니다. 다른 선생님에게 이 문제를 공개하려면 공개를 선택합니다. 기본값은 공개입니다. 구분 항목은 분리문제와 결합 문제를 설정하는 곳입니다. 수학 문제는 통상적으로 분리문제입니다. 수준 항목에서는 문제의 수준을 상, 중, 하의 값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유튜브 아이디 항목에는 이미 유튜브에 등록한 문제풀이 동영상의 유튜브 주소의 맨 뒤에 v equal 뒤에 아이디 부분만 입력하면 됩니다. 유형정보 항목은 객관식 또는 주관식의 구분 정보입니다. 이때 주관식을 선택 시 바로 우측의 정답 입력란은 주관식 입력 박스로 변 객관식을 선택 시 객관식 정답 입력란은 오지선다 체크박스가 보여집니다. 정답이 여러 개일 때는 여러 개의 정답을 체크하면 됩니다.
기본 정보를 모두 입력하였습니다. 한글 문제 탭을 클릭하여 한글 문제 탭으로 이동합니다. 이미 열어놓은 한글 시험지 파일에서 복사할 문제를 문제 번호를 제외하고 복사한 후 상단의 십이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버튼 중 문제 크기에 맞는 버튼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솔루션의 표준 문서 양식으로 변환되어 붙여넣기가 에이치더블유피 저장 버튼을 이용하여 표준 문제 파일을 생성합니다. 컨트롤 브이 조합 단축키로도 붙여넣기가 가능하나 솔루션 표준 양식의 끌골과 줄간격으로 붙여넣기가 되지 않고 문제가 템플릿을 넘치게 되거나 남게 되므로 퍼센트 버튼을 이용하는 것이 권장사항입니다. 여기서 퍼센트 버튼을 설명드리면 십이 퍼센트는 이 단 에이쓰리 용지의 일 단의 사분의 일 크기, 이십오 퍼센트는 이 단 에이쓰리 용지의 일 단의 이분의 일 크기, 오십 퍼센트는 이 단 에이쓰리 용지의 일 단 크기, 백 퍼센트는 이 단 에이쓰리 용지의 전체. 다시 기본정보 탭으로 이동하여 파일란에서 C 드라이브 아래에 에이치더블유피 이엑스 폴더 아래에 아웃풋 폴더에 만들어진 네 개의 파일들 이엑스에이치더블유피, 이엑스 공공일 제이피지, 살브에이치더블유피, 살브 공공일 제이피지를 한 번에 드래깅하여 모두 선택합니다. 화면 하단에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문제를 등록합니다.
문제 입력이 완료되면 목록과 상세 정보에 문제의 정보가 자동으로 보여집니다. 이때 상세 정보의 모든 탭을 클릭하여 문제 에이치더블유피, 문제 큐알코드, 문제 이미지가 제대로 생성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스마트폰으로 큐알코드 스캔 앱으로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스마트폰에 문제풀이 유튜브 동영상이 플레이 또는 화면의 큐알코드를 클릭하면 유튜브 팝업창이 생성되며 문제풀이 동영상이 플레이됩니다.